우리 아히라님께서 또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네요. 자, 제가 점점 다른 사람들을 대하기가 어려워지는데 어떻게 하나요? 다른 사람의 의식을 제가 너무 많이 의식을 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제가 너무 많이 의식을 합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게 제가 원래 그랬어요. 제가 원래 다른 사람들 있잖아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든 기존에 있는 알던 사람들을 만나든 그 사람들의 시선을 굉장히 많이 의식을 해갖고 되게 뭔가 이렇게 준비된 모습, 준비되고 갖춰진 모습을, 그리고 복장이나 얼굴 이런 것도 다 그랬고, 그리고 이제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멘트 같은 것도 생각을 하고 막 이렇게 되게 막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려고 했어요. 모든 사람한테. 왜냐면은 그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싶고 좋은 사람이고 싶고 그러고 싶으니까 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해서 되게 좋은 모습만 보여주려고 이렇게 애를 썼단 말이에요. 원래 옛날에. 그러니까 그게 너무 스트레스인 거야. 너무 힘들어. 사람들은 나한테 그렇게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큰 기대가 없고 큰 관심이 없는데 혼자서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혼자서 내 행동에 제약이 생기고 내가 아닌 모습으로, 내가 아닌 그런 가면을 쓰고 사람들을 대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들도 아, 이게 나의 본 모습이 아닌 거를 본능적으로 알기 때문에 그렇게 친하게 지낼 수가 없는 거야. 가면 쓴 모습이잖아요. 그래갖고 되게 인간관계 힘들었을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이제 그 일본 베스트셀러 중에 그게 있잖아요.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니면 읽어보셨나요? 그 책을 보고 제가 깨달은 바가 진짜 많아요. 거기에는 이제 이런 말이 나옵니다. 사람들은 자유롭게 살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을 용기가 필요하다라는 말이 나와요. 그게 무슨 말이냐? 당연히 살다 보면은 누군가는 나를 미워할 수 있어요. 근데 그 누구한테도 미움을 받지 않기 위해서 가면을 쓰고 항상 착한 모습, 항상 밝은 모습, 항상 좋은 모습만 보여주려고 하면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굉장히 본인이 아닌 모습을 살아가야 된단 말이야. 근데 누군가한테 미움을 받아도 상관없어! 누군가 나 미워할 수 있지. 미워해! 라고 인정해버리고 받아들이는 순간 자유롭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필요하다는 거야. 모든 사람이 널 좋아할 수는 없다라는 거야. 내가 아무리 애를 써도 그 모습조차 싫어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죠. 그때부터 나는 주위 사람들의 시선을 좀 신경 쓰지 않기 시작했어요. 그래갖고 지금 보면은 자다가 일어나갖고 씻지도, 아, <laughs> 씻긴 씻었죠. 예. 예, 머리도 안, 이제 자고 일어나서 눌렸는데 머리 이제 좀 약간 헝클어졌는데 그냥 방송 키고, 옛날에 맨 처음 방송 킬 때는 제가 막 화장했어요. 막 이제 방송 메이크업이라고 하죠. 맨 처음에 방송할 때는 제가 방송 메이크업이라고 해서 비비도 바르고 막 눈썹도 그리고 막 <laughs> 이랬는데 지금은 완전 쌩얼이거든요. 완전 쌩얼. 선크림조차 안 발랐거든요. 그냥 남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게 되고 있거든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다고 해서 항상 막 추레한 모습을 하진 않지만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 저 사람이 날 미워해도 상관없어. 사람들이 날 미워해도 상관없어. 조금씩 해봐요. 조금씩 조금씩 나 자신을 내려놔봐요. 그게 하루아침에 안 된다는 건 알아요, 나도. 근데 하려고 하는 거랑 알지만 난 그거 알아. 알지만 난 잘 안 돼라고 그냥 선언해버리고 안 하는 거랑 다르거든요. 그쵸? 자꾸 저를 비하하게 돼요. 아, 남들의 시선을 의식하는 자기 자신을 비하하게 된다고요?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 있는데 비하하지 마시고요. 사람들한테 말도 못하겠다고. 이거는 그게 좋을 수 있겠다. 일단 많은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 많은 사람들이랑 얘기를 할 때 그 많은 사람들이랑 누구를 상대로 얘기를 해도 잘 안 되는 거잖아요, 지금. 막 의식하게 되니까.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내가 이런 말을 했을 때 이 사람이 어떻게 받아들일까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누구한테도 말을 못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가장 이제 친해지고 싶고 가장 이제 편하게 이야기를 하고 싶은 사람은 한 사람을 정해요. 한 사람을. 한 사람을 정한 다음에 그 사람이랑 제 책이 나옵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한 번 더 나옵니다. <laughs> 아, 아니, 아니, 이따 나올 것 같아요. 한 사람을 정해요. 일단 목표를 정한 다음에 그 사람과 되게 편안하게 이야기를 주고받는 그런 모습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이 상상 속에서 편안하게 어떤 한 특정인과 이야기를 주고받는 그런 이제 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내 있는 모습 그대로 다 보여주면서 편안하게 대화를 하는 모습을 상상을 해보세요. 한 사람과. 그렇게 해서 한 사람과 상상하는 게 익숙해지다 보면은 어느샌가 그 사람과 편안하게 대화를 하고 있을 거고, 그러다 보면은 주변 사람들한테도 조금씩 편안해지는 본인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한 가지 이제 뭐랄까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그거죠. 여러분도 다 아시는 이야기인데요. 누군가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정말 하나도 중요하지 않거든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춘카님 못생겼어요, 춘카님 뭐 하세요, 춘카님 방송 왜 아직도 왜 100만 명 안 됐어요, 왜 아직도 1000만 명 안 됐어요, 쭌카님 왜 자꾸 왜 롤만 올리는 게 아니라 왜 토크 영상 이렇게 많이 올리세요? 막 뭐라고 하면서 얘기해도 그냥 저는 거기서 참고만 할 뿐이지 그 사람들이 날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렇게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거든요. 저는 신경 안 써요. 신경 아예 안 쓰진 않지만 크게 크게 신경 안 써요. 왜냐? 누군가 내가 아닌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보다 내가 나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해요. 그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누군가가 나한테 뭐라고 해도 나한테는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다면은 누군가 나한테 백날 뭐라고 해봤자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제 내 믿음이 100%가 아닐 때 그때 흔들리는 거지. 쭌카님 왜 구독자 100만 명이 아니죠? 라고 이야기했을 때 내가 100%가 지금 아니니까 아, 그러게요. <laughs> 그럴 수도 있는 거고. 야, 근데 만약에 내가 누군가 나한테 쭌카님 키가 왜 이렇게 작아요? 키가 왜 이렇게 작아요? 라고 말을 해봤자 나는 신경 안 써도 되잖아요. 내가 키가 큰 거 알기 때문에. 그쵸? 내가 키가 확실하게 크잖아요. 그게 191이야. 키 커. 확실한 팩트잖아요. 그러면은 나 믿음이 있어. 내가 키가 크다는 믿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누군가 키가 작다고 해도 어 그래 하고 웃어 넘길 수 있어요. 누군가가 나를 안 좋게 얘기할 때 웃어 넘길 수 있다면은 그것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생긴 겁니다. 쭌카님 지혜가 대박. 20대 같지 않아요. <laughs>